네, 그렇죠. 학생들 없어서 9시 끝은 8시 반에
제가 확인만 해보고
왜냐하면 문자가
간단하게.
네, 이거 긴
으로 이렇게 보내기도 그래서 글씨는
제출이 안 될 경우 그리고 지금 학교마다 지금요 뭐냐면.
대회를 이런 형식으로 처음 해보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좀 긴장은 그나마 실제로 보는 것보다 덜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어색하고 낯설고 그랬던 게 있는데 그냥 딱 주제가 공개되자마자 글제를 정해서 약간 브레인스토밍도 하면서 그렇게 천천히 글을 적어 나가서 시를 완료했습니다.
소식이 없다 이거지.
네.
92명으로 이제 올라갔잖아. 25. 거의 같은 시간에 다 내려놓네. 다음에 들어오는 것도 뭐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주소 이거 A가 주소 링크가 틀리잖아.
안 들었나 얘네?
화면이 옆으로 지금 이어져 있거든.
5109, 5107 잠깐만요.
온라인으로 백일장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학생들을 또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본 것 같습니다.
다 하는 게 낫지. 한번 해보세요.
예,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로써 논설 답안 작성이 끝났습니다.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겨레얼 살리기 백일장 대회가 아주 성황리에 항상 이루어졌는데 올해도 역시 성황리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격변기에도 겨레얼 살리기 운동은 계속될 것이며 백일장 대회도 꾸준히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것이 잘 진행이 되어서 다른 부분에도 이런 온라인 백일장이 이와 같은 컨텐츠로 활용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외국에서도 국제학교 아이들도 이렇게 참가하는데 그 이유는 인터넷이라는 이 온라인이라는 새로운 교육의 장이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성권에 든 작품들은 굉장히 그런 목적의식이 너무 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좀 특이하게 서정적으로 잘 갈무리된 작품을 최고상으로 뽑았습니다.
상당히 지금 고난도의 문제를 제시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아주 명쾌하고 제대로 역사를 제대로 이해하고 썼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학생들의 그 지식이 상당한 수준에 있구나라는 것을 새삼 느낀 그런 그 심사 결과였습니다.
장래 천덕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글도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기승전결 구조, 그렇게 하고 자기가 마지막에 자기가 했던 역할 이런 거를 볼 때 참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어떤 이런 그 행사를 가져주셔서 고맙고요. 어떤 대일 항쟁사를 우리 학생들한테 알렸다는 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 문화체육관광부 후원으로 사단법인 겨레얼살리기 국민운동본부와 동대문구청이 공동 주최한 제12회 겨레얼살리기 전국고등학생 온라인 백일장 대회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프라인 대회에서는 대개 참여 학교가 약 한 60에서 70여 개의 학교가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220여 개 학교가 참여를 해서 어떤 면에서는 전국 고등학생 백일장 대회가 더 큰
상장 2020년 105호 금상 작전여자고등학교 정효은. 귀하는 제12회 겨레얼살리기 전국고등학생 백일장 대회 시 부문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8월 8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양우.
우선 다른 좋은 작품들도 많았을 텐데 이렇게 제게 크고 과분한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정진하는 자세로 임해서 시 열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장 2020년 106호 금상 고양예술고등학교 김서혜.
온라인 백일장 진행해 주시는 게 진행 과정이 굉장히 수월해서 작품 쓰는데 훨씬 더 마음을 편하게 먹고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7434호 상장 서강고등학교 김세연. 귀하는 제12회 겨레얼살리기 전국고등학생 백일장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8월 8일 국무총리 정세균. 이 증을 국무총리 상장부에 기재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진영.
홍동도의 별빛, 김세연. 한국사 페이지를 넘겼다. 교실 안의 아이들은 교과서 한 장이 일으킨 모래바람이 캑캑거렸다. 긴 여정이 될 것만 같아 아이들은 까슬까슬한 모래알들을 털어냈다. 발이 푹푹 빠지는 모래알 위에 서서 아이들은 청산리 대첩을 상상하고 한국사가 들어있는 책가방은 무거워진다. 민족 정신이라는 게 이렇게 무거웠던 걸까? 아이들은 이 무게가 일부임을 알고 있다. 저녁 어스름이 창문을 두드리고 아이들은 고개를 들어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본다. 가장 밝게 빛나는 별에 아이들은 밤하늘을 어깨에 짊어졌을 영웅을 생각한다. 가방 끈을 어깨끈을 꽉 부여잡고 우리는 조금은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걸었다. 별빛에 모래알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이 백일장을 열어주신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정말 감사하며 이 상을 원동력으로 삼아 정진하여 시를 쓰겠습니다.